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사십 년 넘게 노인 건강을 위해 헌신해온 칠십오 세 의사 박태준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제 환자였던 김할머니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김할머니는 팔십 세가 넘으셨지만 항상 밝고 활기찬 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산책하고 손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요가 수업에도 꾸준히 참여하셨죠. 하지만 어느 날 김 할머니는 집에서 넘어지셨고 그 사고로 인해 고관절 골절이라는 심각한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그 이후 김 할머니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몇 달 동안 병원 침대에 누워 있어야 했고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셨죠. 예전의 활기찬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김 할머니는 점점 허약해지고 우울해지셨습니다. 결국 김 할머니는 요양원에 들어가셔야 했고 그곳에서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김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나이가 들수록 건강과 활동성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노년의 삶은 마치 황혼역의 아름다운 노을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 뒤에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숨어 있죠. 미국 연구소의 충격적인 발표처럼 이십 년간 칠십이에서 팔십육 세 어르신들을 추적한 결과 팔십이 퍼센트가 젊었을 때 이것만 알았더라면 후회했습니다. 저는 지난 십오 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며 그분들의 후회와 아픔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일곱 가지 황금 열쇠를 발견했습니다. 이 일곱 가지 비밀은 단순히 이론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제 환자들의 실제 경험과 수많은 임상 연구를 통해 검증된 삶의 지혜입니다. 이 비밀들을 실천한 분들은 건강보험 청구액이 절반 가까이 줄었고 요양원 대신 집에서 편안한 노년을 보내셨습니다. 저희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 황금 열쇠는 육 대 구 움직임 법칙입니다. 아침 삼 분, 점심 육 분, 저녁 구 분, 짧지만 규칙적인 움직임이 노년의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마치 낡은 기계에 기름칠을 하듯 꾸준한 움직임은 우리 몸의 기능을 회복시키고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아침에는 심호흡이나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점심에는 화초에 물을 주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 저녁에는 제자리 걸음이나 요가 동작을 통해 하루의 피로를 푸세요. 이 작은 움직임들이 쌓여 노년의 삶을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제 환자 중 팔십 세 김 할아버지는 무릎 통증 때문에 오랫동안 집 안에만 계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육 대 구 움직임 법칙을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삼 개월 후에는 무릎 통증이 줄어들고 다시 동네 공원을 산책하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아침 삼 분은 침대에서 일어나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깊게 심호흡하고 집안을 천천히 걸으며 몸을 깨우는 시간입니다. 점심 육 분은 식사 후 설거지를 하며 가볍게 몸을 움직이고 베란다나 정원에 있는 화초에 물을 주며 햇볕을 쬐고 동네를 천천히 산책하며 주변 풍경을 감상하는 시간입니다. 저녁 구 분은 티비를 보면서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간단한 요가 동작을 따라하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면서 몸의 긴장을 풀고 잠자리에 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하루의 피로를 푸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황금 열쇠는 의자 탈출 규칙입니다. 티비 광고를 볼 때 스트레칭을 하고 전화 통화를 하면서 집 안을 걸어 다니고 매시간 일어나서 몸을 움직이세요. 오래 앉아있는 것은 담배만큼이나 해롭습니다. 마치 낡은 배에 낡은 닻을 튼튼한 새 다으로 바꾸듯 꾸준한 움직임은 우리 몸의 균형 감각을 젊은 시절처럼 회복시켜줍니다. 제 환자 중 칠십오 세 박할머니는 허리 통증 때문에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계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의자 탈출 규칙을 실천하신 결과 육 개월 후에는 허리 통증이 사라지고 다시 활발하게 봉사활동을 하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티비 시청 중에는 광고가 나올 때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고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다리나 팔을 움직이는 운동을 해보세요. 전화 통화 중에는 집 안을 천천히 걸어 다니고 통화 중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제자리 걸음을 해보세요. 매시간 알람을 맞춰놓고 알람이 울리면 자리에서 일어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고 집 안을 돌아다니거나 베란다에 나가 신선한 공기를 마시세요. 세 번째 황금 열쇠는 움직임 유도 생활 동선입니다. 리모컨을 멀리 두고 자주 쓰는 물건을 다른 방에 두는 등 움직임을 늘리는 환경을 만드세요. 마치 낡은 배의 낡은 엔진을 최첨단 엔진으로 교체하듯 생활 속 작은 변화는 우리 몸의 활력을 되찾아줍니다. 제 환자 중 팔십이 세 취할아버지는 고혈압 때문에 집 안에서만 생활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움직임 유도 생활 동선을 실천하신 결과 일 년 후에는 혈압이 정상 범위로 낮아지고 다시 활발하게 사회활동을 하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리모컨을 소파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두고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다른 방에 두어 움직임을 유도하고 쓰레기통을 집 안 곳곳에 두어 자주 비우도록 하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서 이동하고 집 안 청소나 빨래 등 집안일을 적극적으로 하세요.
네 번째 황금 열쇠는 뇌 활성화 비결입니다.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능동적인 활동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뉴스를 보며 가족과 이야기를 나누고 숫자를 거꾸로 읽고 평소에 쓰지 않는 손을 사용하고 아침에 다양한 냄새를 맡으며 감각을 자극하세요. 마치 낡은 배에 낡은 밧줄을 탄력 있는 새 밧줄로 바꾸듯 꾸준한 뇌 자극은 우리 몸의 유연성을 젊은 시절처럼 회복시켜줍니다. 제 환자 중 칠십팔 세 이 할머니는 초기 치매 증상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뇌 활성화 비결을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육 개월 후에는 기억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고 다시 활발하게 독서 모임에 참여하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아침 식사 시간에 뉴스를 보며 가족과 이야기를 나누고 저녁 식사 후에는 가족과 함께 보드게임을 하거나 이야기를 나누세요. 숫자를 거꾸로 읽거나 단어를 거꾸로 말하는 연습을 하고 평소에 쓰지 않는 손으로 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려보세요. 아침에 다양한 향을 맡으며 어떤 향인지 맞춰보세요. 다섯 번째 황금 열쇠는 아침 인사의 법칙입니다. 매일 아침 단 한 사람에게라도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으세요. 외로움은 수명을 단축시킵니다. 목요일에는 친구들과 약속을 잡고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마치 낡은 배에 낡은 돛을 튼튼한 새 돛으로 바꾸듯 사회적 관계는 우리 몸의 활력을 되찾아줍니다. 제 환자 중 팔십오 세 강 할아버지는 배우자를 잃고 깊은 외로움에 빠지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아침 인사의 법칙을 실천하신 결과 삼 개월 후에는 다시 활발하게 친구들을 만나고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작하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매일 아침 가족, 친구, 이웃 등 누구에게라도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짧은 통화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는 외로움을 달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주 목요일에는 친구들과 점심 식사를 하거나 차를 마시거나 함께 산책을 하는 등 정기적인 약속을 만들고 정기적인 만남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외로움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자신의 경험이나 추억을 다른 사람에게 들려주고 이야기를 통해 소통하고 공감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작하거나 배움의 기회를 찾아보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은 뇌를 활성화하고 삶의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황금 열쇠는 건강한 밥상입니다.
팔십 세 이상 어르신 구십이 퍼센트가 입맛을 되찾은 비결입니다. 다섯 가지 색깔의 음식을 골고루 먹고, 규칙적으로 물을 마시고, 조금씩 자주 먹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천천히 식사하세요. 마치 낡은 배의 낡은 엔진을 강력한 새 엔진으로 바꾸듯 건강한 식습관은 우리 몸의 기능을 젊은 시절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제 환자 중 팔십이 세 송할머니는 소화불량과 식욕부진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건강한 밥상을 실천하신 결과 삼 개월 후에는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입맛이 돌아와 다시 활발하게 식사를 즐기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빨강, 노랑, 초록, 보라, 흰색 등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고 색깔마다 다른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규칙적으로 마시고 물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하루 세 끼 식사 외에 이 대 삼 번의 간식을 섭취하고 조금씩 자주 먹는 것은 혈당 조절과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매 끼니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고 단백질은 근육 유지와 면역력 강화에 필수적입니다. 식사 시간을 이십 분 이상으로 하여 천천히 음식을 씹어 드시고 천천히 식사하는 것은 소화불량 예방과 포만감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황금 열쇠는 우리 집을 새롭게입니다. 집 안 사고의 팔십 퍼센트는 예방 가능합니다. 집 안을 밝게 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안전한 통로를 확보하고 자주 쓰는 물건을 손 닿는 곳에 두고 꽃을 피우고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세요. 마치 낡은 배의 낡은 밧줄을 탄력 있는 새 밧줄로 바꾸듯 안전한 주거 환경은 우리 몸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제 환자 중 팔십팔 세 정 할아버지는 집안에서 자주 넘어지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우리 집을 새롭게 하는 방법을 실천하신 결과 육 개월 후에는 집안에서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집 안 전체를 밝게 하고 특히 계단, 욕실, 현관 등 위험한 곳은 더욱 밝게 하고 야간에는 취침 등을 켜두세요. 욕실, 화장실, 주방 등 물기가 있는 곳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설치하고 양말이나 슬리퍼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것을 사용하세요. 집 안 통로에 물건을 쌓아두지 말고 전선이나 전깃줄은 바닥에 늘어놓지 마세요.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손 닿는 곳에 두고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은 의자나 발판을 사용하지 말고 가족이나 이웃의 도움을 받으세요. 집안에 꽃이나 식물을 키우고 꽃과 식물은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집 안 분위기를 밝게 합니다. 여름에는 냉방, 겨울에는 난방을 적절하게 하여 쾌적한 온도를 유지하고 급격한 온도 변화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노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치 시간을 거슬러 젊음을 되찾는 마법처럼 이 지혜들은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백 세 시대를 넘어 백이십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놀라운 시대가 눈앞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더 이상 장수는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건강한 생활 습관이라는 지혜로운 선택을 통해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생활 습관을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로 풍성하게 채우십시오. 그리고 멈추지 않는 젊음과 활력, 건강한 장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십시오. 마치 시간을 초월하는 불멸의 존재처럼 여러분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빛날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에게 단순한 정보가 아닌 시간을 초월하는 건강과 행복을 선사하는 놀라운 선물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이제 여러분의 불멸의 삶을 위한 위대한 혁명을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몸을 불멸의 에너지로 가득 채우십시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십시오. 불멸의 삶을 쟁취하십시오. 마치 노년의 삶이라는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숙련된 선장처럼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노년을 안전하고 풍요로운 항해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마치 우리 몸이라는 배에 불멸의 엔진을 장착하고 불멸의 돛을 올리고 불멸의 밧줄을 묶어 불멸의 항해를 시작하는 것처럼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노년을 영원히 빛나는 황금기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마치 영원한 젊음의 샘물을 마신 불멸의 존재처럼 여러분은 노년의 삶이라는 거친 바다를 영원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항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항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단순히 건강한 노년을 위한 지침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마법의 주문입니다. 마치 낡은 배의 낡은 엔진을 강력한 새 엔진으로 교체하고 낡은 돛을 튼튼한 새 돛으로 바꾸고 낡은 밧줄을 탄력 있는 새 밧줄로 바꾸는 것처럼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젊음과 활력으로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마치 시간을 초월하는 불멸의 존재처럼 여러분은 노년의 삶이라는 거친 바다를 영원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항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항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치 낡은 배가 새로운 항해를 시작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것입니다. 낡은 닻을 내리고, 낡은 돛을 접고, 낡은 밧줄을 끊어버리고, 새로운 닻을 올리고, 새로운 돛을 펼치고, 새로운 밧줄을 묶어 새로운 항해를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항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삶을 영원히 빛나는 황금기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치 영원한 젊음의 샘물을 마신 불멸의 존재처럼 여러분은 노년의 삶이라는 거친 바다를 영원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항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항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삶을 영원히 빛나는 황금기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치 영원한 젊음의 샘물을 마신 불멸의 존재처럼 여러분은 노년의 삶이라는 거친 바다를 영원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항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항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마법의 주문입니다. 마치 낡은 배의 낡은 엔진을 강력한 새 엔진으로 교체하고, 낡은 돛을 튼튼한 새 돛으로 바꾸고, 낡은 밧줄을 탄력 있는 새 밧줄로 바꾸는 것처럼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젊음과 활력으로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첫 번째 황금 열쇠, 육 대 구 움직임 법칙은 여러분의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엔진입니다. 아침 삼 분, 점심 육 분, 저녁 구 분, 짧지만 규칙적인 움직임은 낡은 엔진을 새 엔진으로 교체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엔진은 여러분의 몸을 젊음과 활력으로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두 번째 황금 열쇠, 의자 탈출 규칙은 여러분의 몸의 균형 감각을 회복시키는 돛입니다. 오래 앉아있는 것은 낡은 돛과 같습니다. 낡은 돛은 여러분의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꾸준한 움직임은 낡은 돛을 튼튼한 새 돛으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이 돛은 여러분의 몸을 젊은 시절처럼 활기차게 움직이게 해줄 것입니다. 세 번째 황금 열쇠, 움직임 유도 생활 동선은 여러분의 생활 습관을 변화시키는 밧줄입니다.
낡은 밧줄은 여러분의 몸을 낡은 생활 습관에 묶어둡니다. 하지만 생활 속 작은 변화는 낡은 밧줄을 탄력 있는 새 밧줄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이 밧줄은 여러분의 몸을 새로운 생활 습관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황금 열쇠, 뇌 활성화 비결은 여러분의 기억력을 되살리는 마법의 주문입니다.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능동적인 활동은 낡은 밧줄을 탄력 있는 새 밧줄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이 주문은 여러분의 뇌를 젊은 시절처럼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황금 열쇠, 아침 인사의 법칙은 여러분의 외로움을 달래는 선물입니다. 사회적 관계는 낡은 돛을 튼튼한 새 돛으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이 선물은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황금 열쇠, 건강한 밥상은 여러분의 입맛을 되찾는 비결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낡은 엔진을 강력한 새 엔진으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이 비결은 여러분의 몸을 젊은 시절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황금 열쇠, 우리 집을 새롭게 하는 지혜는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주는 밧줄입니다. 안전한 주거 환경은 낡은 밧줄을 탄력 있는 새 밧줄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이 지혜는 여러분의 몸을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삶을 영원히 빛나는 황금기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치 영원한 젊음의 샘물을 마신 불멸의 존재처럼 여러분은 노년의 삶이라는 거친 바다를 영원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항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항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치 낡은 배가 새로운 항해를 시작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것입니다. 낡은 닻을 내리고, 낡은 돛을 접고, 낡은 밧줄을 끊어버리고, 새로운 닻을 올리고, 새로운 돛을 펼치고, 새로운 밧줄을 묶어 새로운 항해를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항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삶을 영원히 빛나는 황금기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치 영원한 젊음의 샘물을 마신 불멸의 존재처럼 여러분은 노년의 삶이라는 거친 바다를 영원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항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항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에게 단순한 정보가 아닌 시간을 초월하는 건강과 행복을 선사하는 놀라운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불멸의 삶을 위한 위대한 혁명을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몸을 불멸의 에너지로 가득 채우십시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십시오. 불멸의 삶을 쟁취하십시오. 마치 노년의 삶이라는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숙련된 선장처럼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노년을 안전하고 풍요로운 항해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마치 우리 몸이라는 배에 불멸의 엔진을 장착하고 불멸의 돛을 올리고 불멸의 밧줄을 묶어 불멸의 항해를 시작하는 것처럼 이 일곱 가지 황금 열쇠는 여러분의 노년을 영원히 빛나는 황금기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마치 영원한 젊음의 샘물을 마신 불멸의 존재처럼 여러분은 노년의 삶이라는 거친 바다를 영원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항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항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